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을 이용을 하실 때 어떤 기능을 제일 많이 이용하시나요? 자, 보통 우리가 스마트폰을 쓸 때 전화, 문자, 카톡, 내비게이션, 시계, 인터넷 검색, 보통 이 정도를 제일 많이 쓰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앱들을 실행하려고 이 화면에 전부 꺼내 놓는다거나 또는 흩어져 있는 것들을 일일이 이렇게 찾아서 실행을 하시고 하시죠. 자, 스마트폰 기능 중에 위젯 기능을 이용하면 어, 이런 것들을 한데 모아서 큰 화면으로 볼 수가 있고, 자, 이 위젯을 이용을 하면 정말 편리한데 위젯을 잘 쓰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번 시간은 이 위젯 기능을 이용을 해서 스마트폰 터치 횟수도 줄이고 한 번에 접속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위젯 설치를 할 때 이렇게 홈 화면에들 설치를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위젯은 어, 화면을 하나 따로 만들어서 설치를 해주면 정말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자, 화면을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자, 여기서 제일 끝으로 가세요. 자, 그러면 지금 플러스라고 하나 보일 거예요. 여기는 지금 앱들이 설치되어 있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넘어가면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에 플러스라고 보입니다. 자, 이것은 빈 화면을 하나 추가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플러스를 눌러서 화면을 하나 추가했어요. 그러면 또 끝에 플러스가 하나 나오죠. 자, 이렇게 추가된 화면을 터치해서 자, 드래그합니다. 손을 끌어서 제일 첫 화면 있죠? 예, 여기나 여기 갖다 놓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 뒤로 넘기면 첫 화면, 그 다음 화면이 나오겠죠. 어, 첫 화면에 놓으면 좀 더 편리한데 아무래도 다른 사람이 볼 수도 있고 하니까 자, 두 번째 화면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위젯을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자, 우선 전화부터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 중앙에 있는 위젯 버튼 누르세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연락처를 찾습니다. 자, 저는 여기 연락처 있죠. 자, 넘기셔서 연락처를 찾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아예 연락처라고 쳐서 찾으셔도 되겠죠. 또는 여기 마이크 버튼 있죠? 이 마이크 버튼 누르고 연락처라고 부르시면 바로 찾아주게 됩니다. 연락처 바로 나오죠? 이렇게 간단하게 찾을 수 있어요. 자, 이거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세 가지 종류가 나와요. 다이렉트 메시지가 있고요. 그 다음 다이렉트 전화가 있고요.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저는 다이렉트 전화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추가합니다. 자, 그러면 누구한테 걸지 추가하라고 하는 거죠. 자, IB96 운영자님 전화번호인데요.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눌렀습니다. 자, 그 다음 휴대전화 눌러줬어요. 자, 그러면 바로 추가됐죠? 자, 이걸 터치해서 끌어다가 아까 위젯 화면 하나 빈 화면 만들어 놨죠? 여기다 얹어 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름으로 뜨죠. 자, 이제 전화할 때는 이것만 한번 눌러주시면 바로 통화가 되게 됩니다.
자, 엄청 간단하죠? 자주 통화하는 분들은 아예 이렇게 꺼내 놓으시면 어, 전화기 앱 들어가서 찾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특히나 연세 있으신 부모님들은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정말 편하게 이용을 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다시 또 터치하고 기다립니다. 자, 이번에 또 위젯 들어가서요. 자, 그리고 또 연락처 찾습니다. 자, 연락처 눌렀어요. 자, 이번에는 메시지 추가하겠습니다. 다이렉트 메시지 추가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걸로 추가해 볼게요. 자, 추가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메시지가 하나 들어가 있죠? 자, 이것도 끌어다가 어, 그대로 해당 위치에 가져다 놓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메시지나 전화를 자주 하는 상대방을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 놓으시면 어, 바로 이름만 보고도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또 여러분 많이 쓰시는 카톡 있죠? 이 카톡도 카카오톡 채팅방을 아예 어, 위젯으로 꺼내 놓을 수가 있어요. 자, 카톡 들어갑니다. 자, 원하는 사람 터치하세요. 자, 그러면 채팅방 들어왔죠? 자, 우측 상단 줄 세 개 메뉴 누르시고요. 자, 여기서 우측 하단에 있는 설정 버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홈 화면에 바로가기 추가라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 홈 화면에 해당 채팅방 바로가기가 추가되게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이거죠? 자, 추가합니다. 추가됐대요. 그러면 홈 화면 가볼게요. 자, 여기 또 추가됐죠? 자, 이것도 앞으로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시면 복잡하게 홈 화면 넘기고 왔다 갔다 하지 않으셔도 여기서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요즘 많이 쓰시는 큐알코드죠? 네, 큐알코드도 설치해 볼게요. 자, 앞으로 가서요. 자, 카톡 누르고 기다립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서 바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위젯 누르면 여기에 일정 달력이 나오고요. 또 넘기면 목록 나오고 또 넘기면 큐알 체크인 나오죠. 자, 또 하나 넘겨볼게요. 좀 더 크게도 나오네요. 그죠? 편리하게 보시려면 이렇게 크게 보시면 되겠죠. 자, 저는 크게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추가합니다. 자, 또 하나 들어왔어요. 그죠? 자, 터치하고 기다렸다가 또 움직여서 원하는데 가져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정말 편리해요. 자, 그 다음 내비도 설치해 볼까요? 자, 네이버 지도를 이용을 할 텐데요. 자, 이 네이버 지도를 내비 용도로도 쓰지만 어떤 걸로도 쓰죠? 대중교통 이용한다든지 버스 도착 시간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도 많이 사용하죠. 이 기능을 이용하면 편리한 점이 여러분들이 버스를 타는 시간이 있죠. 자, 그때 기다렸다가 도착 시간에 맞춰 나가면 좋겠죠. 그런 기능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터치하고 기다리시면 여기에 위젯 나오게 됩니다. 위젯 누르세요. 자, 그러면 네이버 지도에서 바로 가기 나오고요. 그 다음 버스 도착 정보라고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도착 정보 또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버스 도착 정보를 아예 지정을 해 놓으시면 언제든지 나가실 때 위젯만 실행해서 금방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해 볼게요.
자, 버스 번호 한번 써볼게요. 자, 삼천 번 버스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왔죠? 자, 이렇게 눌렀습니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내가 어디에 있는지 선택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찍었어요. 완료했죠? 자, 그러면 아예 이렇게 딱 뜹니다. 자, 옮겨놨어요. 자, 그러면 언제든지 스마트폰을 켰을 때 홈 화면에서 한 번만 좌측으로 넘겨주시면 버스 도착 시간이라든지 어, 전화번호라든지 전부 다 뜨게 되겠죠. 이 위젯 잘 이용을 하시면 일일이 앱들 실행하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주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는 버스뿐만이 아니고요. 지하철도 전부 다 됩니다. 자, 누르고 기다리시면 여기에 위젯 나오죠. 자, 이거 넘겨보시게 되면 버스 도착 정보뿐만이 아니고 버스와 지하철 목록까지 나오고요. 지하철 도착 정보도 나오죠. 자, 외출을 하셨을 때, 어, 버스나 지하철 일일이 기다리지 않고 이것만 보고도 시간에 맞춰서 나가시면 훨씬 시간 절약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네이버 지도 바로가기 추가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내가 원하는 장소를 찍으시면 바로 네이버 지도가 뜨면서 여기서 바로 검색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는 마이크 버튼을 이용을 해서 음성으로 검색을 해주셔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스마트폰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게 검색 기능이죠. 자, 검색 기능도 간단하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네이버 앱이죠. 이번에는 네이버 지도가 아니고 네이버 앱입니다. 자, 누르고 기다리시면 위젯 있죠? 네, 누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바로 검색 추가 버튼이 떠요. 자, 그 다음 또 넘겨보시면 날씨가 나오죠? 자, 그 다음 미세먼지 정보도 전부 나오게 되죠. 자, 넘기면 이번에는 네이버 페이도 나오고요. 그 다음 네이버 큐알도 나오죠. 자, 카톡을 쓰시는 분들은 아까 같이 카톡 큐알을 등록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이버 큐알 쓰시는 분들은 네이버 큐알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저는 검색을 등록을 해볼까요? 자, 추가합니다. 자, 여기 화면 스타일 지정을 해줄 수 있어요. 뭐 다크 모드, 라이트 모드, 투명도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확인할게요. 자, 터치하고 기다려서 사각형 선택 박스 뜨면 또 움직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배치를 딱 시켜줍니다. 사이즈도 좀 더 키워볼까요? 자, 이렇게 해주면 여러분이 검색하고자 할 때 이런 앱들을 실행할 필요 없이 바로 넘긴 다음에 여기다가 바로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죠. 물론 텍스트로 검색하셔도 되고요. 음성으로 검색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 사진으로 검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음성으로 검색해 볼까요? 마이크 버튼 누르시고요. 동지.
이십사 절기 결과입니다.
바로 찾아주죠? 간단하죠? 자, 그 다음 어, 이미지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네이버 렌즈가 바로 뜨게 되면서 검색을 해줍니다. 자, 사진 찍을게요. 자, 그러면 바로 검색해 주죠. 예, 그래서 쇼핑에서 바로 찾아주게 됩니다. 길 가다가 꽃 같은 게 궁금하시다, 식물이 궁금하시다 할 경우에도 이렇게 간단하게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계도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홈화면 터치하고 기다리면 위젯 나오고요. 자, 위젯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서 시계 찾아줍니다. 자, 여기 시계 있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넘겨서 찾아보시고요. 찾기 복잡하시면 위에서 직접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계 선택합니다. 그러면 여러 종류의 시계들이 나오죠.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종류의 시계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저는 여기서 디지털 시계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일과 날짜, 시간 나오죠? 자, 추가합니다. 자, 그럼 나오네요. 또 들고 움직여서 원하는 위치에 가져가겠죠. 자, 이렇게 얹으신 다음에 잡은 상태에서 어, 배치를 다른 곳으로 시켜도 되고요. 어, 그 다음 여기 사이즈를 더 키워주시게 되면 자, 시간 텍스트가 더 커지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한눈에 딱 들어와서 보기가 훨씬 좋으실 거예요. 어, 그리고 이렇게 배치해 놓고 마음에 안 드시면 어, 이렇게 잡고 기다린 상태에서 언제든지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단에 시계가 나오는 게 아무래도 보기가 좋겠죠. 자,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앱들이 전부 위젯이 있는 건 아닙니다. 위젯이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쓰시고 자주 쓰시는 앱들은 이렇게 터치하고 기다리셔서 위젯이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그 위젯이 어떤 걸 지원하는지 한번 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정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꼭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위젯의 다양하고 편리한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